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아산 1박 2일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첫 번째로 예산에 도착하였습니다. 예산하면 반드시 들려야 하는 명소가 있는데요. 바로 예당호 흔들다리입니다. 저희는 주차장에 주차한 후 다리 쪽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먼저 웅장한 다리가 보이네요. 매월 첫 번째 월요일은 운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흔들림이 감지할 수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이곳의 다리는 국내 최장 길이라고 합니다. 다리 중앙에 전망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전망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마다 스릴을 즐길 수 있었어요. 전망대에 올라가 보니 뷰가 상당히 멋지고 바람도 시원하고 좋았어요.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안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점심을 먹으러 아산 김치찌개를 먹으러 왔어요. 이미 매장에 손님들이 다 차 있었어요. 이곳이 맛집인 것 같아요. 저희는 김치찌개와 제육볶음을 시켜보았습니다. 반찬 하나하나 정말 모두 다 맛있었어요. 정갈하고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계란말이도 기본 반찬으로 나와서 좋았어요. 보글보글 끓은 모습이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제육볶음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맵지 않고 달달한 맛이라 아이들도 좋아하는 맛입니다. 돼지고기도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요. 맛있게 점심을 먹고 저희는 모나무르 카페에 왔습니다. 주차장에 주차 공간도 많아서 좋았어요. 입구로 돌아가 보니 창가 쪽 자리가 명당이더라고요. 갓 구워낸 빵들이 진열장 안에 가득했어요. 이곳은 자연경관과 조형물들이 어우러져 멋스러운 카페더라고요. 시원하게 쏟아지는 폭포도 볼 수 있었네요. 주변에 작품들이 많이 있었어요. 갤러리 같은 공간이라 산책하는 즐거움도 있어서 좋았어요.
이곳의 바오밥 나무가 너무 멋있었답니다. 곳곳에 포토존이라 사진 찍기도 좋았어요. 여기저기 볼거리와 멋있는 공간이 많아서 너무 좋았어요. 아산에 오시면 한 번쯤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목적지인 파라다이스 도고에 도착하였어요. 카라반 이용을 위해 웰컴센터에서 체크인을 하고 카라반 배정을 받았어요. 오늘 저희가 하룻밤을 함께할 카라반입니다. 카라반 내부에는 TV, 냉장고, 인덕션, 에어컨 등이 있어서 좋았어요. 카라반 고객을 위한 출입구가 따로 있었습니다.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이제 스파로 입장합니다. 평일이어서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았어요. 렌탈샵에서 구명조끼도 빌릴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놀이방도 있더라고요. 이곳에서 제일 재미있는 유수풀입니다. 몸을 맡긴 채 둥둥 떠다니면 정말 재미있답니다. 파라다이스 도고는 물이 따뜻하고 놀기 좋았어요. 이곳은 파도풀이에요. 파도에 몸을 맡긴 채 열심히 놀다 보면 약간 어지러움이 있더라고요.
온천수가 유명한 도고, 자연이 주는 온천도 즐길 수 있더라고요. 따스한 물에 몸을 담그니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곳곳에 따뜻한 노천탕들이 있어서 온천을 즐길 수 있었답니다. 실내에는 다양한 바데풀이 있어서 좋았어요. 닥터피쉬 체험도 해봤답니다. 좀처럼 보기 힘든 체험이라 한 번쯤 이용해 볼만했어요. 간질간질하고 물고기들이 달려드니 신났답니다. 마사지도 받아보기로 했어요. 마사지실은 깔끔하고 좋았어요. 마사지 시간은 15분 정도 해주더라고요. 저희는 신나게 놀고 이제 저녁을 먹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캠핑의 꽃은 바베큐죠. 저희는 숯불을 신청해놔서 바로 저녁을 먹을 수 있었어요. 지글지글 숯불에 구운 고기는 정말 맛있었답니다. 밤이 되면 조명이 켜지면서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맛있는 저녁을 먹고 산책을 나가보았어요. 조명이 전체적으로 잘 꾸며져 있어서 야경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반딧불을 보는 것 같은 나무 조명도 좋았어요.
Lean your ear this way. Don't you
이곳은 족욕장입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니 좋았어요.
to say Christmas.
불멍도 해보기로 했어요. 체크인 시 예약하면 시간에 맞춰서 가져다 주었어요. 일상에서 만날 수 없는 잠시 특별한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았어요. 이곳의 장점이 워터파크와 캠핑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음날 점심으로 고운 밥상을 와보았어요. 이곳은 농산물과 천연 조미료로 담근 정통장으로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저희는 고운 비빔밥과 산나물 비빔밥 그리고 제육을 시켜보았어요. 식당 내부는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이미 만석이었어요. 드디어 고운 비빔밥이 나왔어요. 고운 비빔밥 안에 불고기와 채소 그리고 버섯까지 들어가 있어서 좋았어요. 산나물 비빔밥은 7가지 산나물이 나오더라고요. 밑반찬도 정갈하게 나오더라고요. 천연 조미료라 그런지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었어요. 건강한 음식을 먹어서 기분도 좋았답니다. 이제 여행의 마지막 코스 외암 민속마을입니다. 매표소에서 입장권을 구매하였습니다. 한복을 입으면 무료 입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복으로 갈아입고 입장하였습니다. 한복 대여료는 5,000원이었습니다. 한복으로 입고 입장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곳곳에 포토존이라 사진 찍기도 좋았어요. 가는 길에 커다란 그네가 있는데 저희도 타보고 싶어서 잠시 타보았어요. 여기저기 볼거리와 즐길 공간이 많아서 너무 좋았어요. 아산을 가신다면 한 번쯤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